자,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토끼띠 분들 신년 운세를 또 알아볼게요.
예, 토끼띠. 예, 토끼띠 분들요.
네네.
올해 토끼띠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해라.
예, 올해 꼭 조심하라고 싶어요. 전 토끼띠를, 요 전 띠를 쟤는 올해 조심하라고 싶어요.
네네. 어떤 것 때문에요?
아, 올해 지금 신축년이죠.
네네.
그럼 소의 해죠.
네.
소가 뭘 먹고 살죠?
풀이요.
풀을 먹고 살죠.
네.
그럼 소 다음에 풀을 먹는 짐승은 뭘까요? 말이죠.
네.
그 다음에 풀을 먹는 짐승이 뭘까요? 양이죠.
네.
그 다음에 풀을 먹는 거는 토끼죠.
네.
그러면 요 풀을 먹는 네 마리 짐승 중에서 토끼가 제일 약하죠.
네네. 그렇죠.
응?
네네.
그러면 풀이 지금 현재 아직 겨울인데 봄에 풀이 나기 새싹이 돋기 시작하면은 풀을 먹는 짐승이 요 네 마리를 띠를 기준 잡았을 때 토끼 먹으려 하면은 그 많이 먹는 큰 동물들 따서 먹으려면 배가 고플까요?
네.
안 고플까요?
고프죠.
배가 고프겠죠. 그래서 올해는 신축년 소해지만 해도 토끼띠를 가진 분들은 올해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정의 불화를 스스로 부부간에 합을 해서 불화가 없애야 되고, 불화가 길게 생기면은 갈라서는 운도 올해는 많아요, 이분들이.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일 먼저 보면 제일 연세가 많은 분을 보면 정묘생 토끼띠라 그러면은 95세인데 뭐 살아 계신 분도 있고 돌아가신 분이 계시겠죠.
네네.
근데 이제 35세 정묘생 결혼을 하신 분 같으면은 가정을 굉장히 조심하시고 이웃 간의 다툼도 조심하시라 하고 싶고, 만약에 결혼 안 하고 남자나 여자친구를 사귀는 분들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주는 한 해가 되라.
네.
그래 올해를 꼭 그리는 거라고 싶고, 기묘생 83세나 23세, 83세 분은 지금 살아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이 연세가 지금 100세 세대니까 올해 이분들은 질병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콜레라도 그렇고 다른 질병들도 올해 좀 조심하시고, 감기 아니면 뭐 이런 거, 또 그리고 낙마, 여름에 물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23살 토끼띠는 특히 올여름에 해수욕장 가고 물놀이 갔을 때 꼭 물을 좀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71살 신묘생 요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사기당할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뭣도 모르고 너한테 투자 같은 거 하려고 얼른 뭐 장사 같은 거 개업을 다시 하려고 힘들다고 하려다 할 때는 한 3번 이상 생각을 해보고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계묘생 59세 이제 아홉 수 아홉 수인데 진짜 59세 계묘생 아홉 수가 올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분들이 올해 호사다마래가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 좋은 일이 있다는 건 계묘생 59세 분들은 생일이 3월 이상으로 든 분들은 문서운이 있어요. 문서운도 있고 재혼운도 있고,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재혼운도 있고 한데 좀 신중하셔야 되고, 특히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부인과 병원 검진을 자주 받으시라. 꼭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을묘생 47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은 제가 별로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 여자분들은 사기를 조심해라. 예. 특히 다단계라든지 장사 쪽 무슨 유혹에 조심해라. 제가 꼭 그걸 하고 싶어요. 지금 힘든 시기다 보니까 가정 애기들 고등학교 보내고 그러면 힘들다 보니까 뭐라도 하나라도 보탬이 되기 위해서 서로 남편하고 이리 버글고 살라고 이리 하시는데 유혹에 넘어가지 마라. 그 유혹에 조심하셔야 된다. 제가 꼭 그 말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는 토끼띠는 신축년 소띠에 비교해서 풀을 먹는 동물 중에 소, 말, 양, 토 중에 토끼띠가 제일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토끼띠 신년운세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